Steaming down the line to Birmingham. My guitar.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캠프의 호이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화로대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유명 캠핑 유튜버가 만들어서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또 많은 유튜버 분들이 리뷰를 했죠. 제가 조금 화로대를 고를 때는 좀 신중하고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 그래서 저의 기준을 가지고 이 화로대를 예시로 어떤 화로대가 좋은 화로대인지 제가 추천하는 화로대의 조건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은 첫 번째는 내구성이에요. 대부분 화로대가 십만 원이 넘어가요. 가격이 좀 있습니다. 저가의 가성비 화로대들도 있지만 사실 화로대는 가성비라기보다는 저가 제품을 사면 변형이 금방 와요. 그래서 저는 오래 쓸 수 있는 튼튼한 화로대를 추천드리고요. 그 기준은 우선은 열 변형이겠죠. 캠핑투게더님이 이제 화목난로도 많이 만드시고 아무래도 불멍에 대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꼼꼼하게 만들었어요. 여러 파츠가 이렇게 조립된 형태예요. 그래서 이쪽에 보면 리벳도 많고 볼트 너트로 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굴곡이에요. 이렇게 굴곡을 많이 줬는데 이쪽도 다 디귿자로 굴곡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디귿자로 됨으로써 절단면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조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겠지만 변형을 잡고 내구성을 강하게 만들기 위해 이렇게 디귿자로 설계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화로대를 보면 구, 굴곡이 정말 많아요. 여기도 자세히 보면 이렇게 굴곡이 있거든요. 여기가 일자가 아니라 살짝 접혀져 있어요. 이런 부분도 열 변형에 강하고 내구성도 올려줍니다. 확실히 이렇게 제가 힘을 주고 휘어봐도 이게 평평한 판이었으면 바로 이렇게 휘어졌을 텐데 지금 내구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측면 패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벌집 모양으로 이제 메쉬창처럼 구멍이 나 있습니다. 변형을 방지하는 부분 중에 하나고, 이런 다리 부분도 이렇게 지금 모양을 예쁘게 냈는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변형을 방지하는 부분 중에 하나일 겁니다. 오히려 이렇게 원판으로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으면 충격에 의해서 휘거나 열에 의해서 잘 휘는 경우가 있거든요. 또 내구성을 높여서 튼튼하게 오래 쓸 수 있는 화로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화로대는 저는 수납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화로대는 사실 뭐 캠핑을 불멍하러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밖에서 감성을 내고 캠프파이어를 하고 또는 고기를 구워 먹기 위해서 조금 예상치 못한 쌀쌀한 날씨에 밖에서 불멍을 하면 훨씬 따뜻한 것도 있지만 캠핑의 직접적인 필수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화로대는 없으면 허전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차 밑에 화로대를 그냥 넣어두거든요. 어, 그래도 필요할 때 그냥 불멍하고 싶을 때 언제든 꺼내서 쓸 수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는 수납이에요. 수납. 그래서 수납이 안 좋은 화로대는 조금 가지고 다니기 좀 힘들다. 수납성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카시오페아 화로대 같은 경우는 우선 수납이 정말 좋아요. 이렇게 제 서랍을 빼면 서랍 안에 측면 패널 네 장이 모두 다 들어갑니다. 또 요 서랍 자체가 또 그대로 화로대 안에 수납이 되기 때문에 측면 기둥이랑 다리만 접어서 그대로 수납을 하면 돼요. 큰 사이즈의 화로대예요. 약 크기가 사십에 사십 정도, 정확히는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큰 사이즈의 화로대임에도 불구하고 수납이 정말 좋다는 거. 그래서 화로대를 저는 고를 때 이 첫 번째 내구성, 두 번째 이 수납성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화로대를 왜 쓰는가도 중요하겠죠. 캠핑을 갔는데 저녁에 생각보다 쌀쌀해서 불을 피우기도 하지만, 근데 가장 많이 쓰는 이유는 불멍일 거예요. 불멍이 얼마나 예쁘게 되느냐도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옆면이 어느 정도 보이는 화로대를 추천드리고요. 디자인적인 이유도 있지만 옆면이 하나도 없이 조금 평평한 화로대들은 나무가 타다가 조금씩 없어지고 하면서 장작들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옆으로 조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옆면이 있는 화로대를 추천드리고요. 이 카시오페아 같은 경우는 위쪽으로 불이 솟아오르는 그런 모습이 예쁘더라고요. 공기가 잘 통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멋지게 위로 솟아오는 불을 볼 수 있고요. 또 옆으로도 불이 보이니까 잔잔하게 피워도 그 멋은 있습니다. 화로대를 고민하는 건 그 다음은 이제 사이즈예요. 작은 사이즈의 화로대도 유명한 제품들이 있지만 카시오페아는 아마 시중에 유통되는 화로대 중에서 큰 사이즈의 화로대에 속할 겁니다. 이인캠, 커플캠이나 혹은 솔캠을 가도 이렇게 큰 화로대를 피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가족 캠핑이나 단체 캠핑할 때 좋은 큰 사이즈의 화로대입니다. 크기가 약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큰 장작도 그냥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큰 사이즈의 화로대인데 가격이 정말 좋아요. 십이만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대에 이 정도 퀄리티, 이 정도 내구성, 이 정도 수납, 이 정도 디자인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카시오페아가 팔릴 때마다 오히려 캠핑투게더님이 손해를 보는 게 아닌가도 싶어요. 가격이 정말 좋게 나왔고요. 그리고 다양한 부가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긴 디귿자로 된 쇠 꼬챙이가 두 개 들어있는데 이 역할이 뭐냐면 흔히 오덕이라고도 부르는데 오덕이 또 일본어라고 또 잘못된 표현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이제 주 기능은 이렇게 냄비나 주전자를 받칠 때 사용하는 꼬챙이고요. 여기 칸에 이렇게 넣으면 돼요. 옆에 측면 패널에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냄비나 그리들, 주전자 같은 걸 받칠 수가 있어요. 원하는 높이, 원하는 위치에 그냥 편하게 꽂을 수 있고요. 이렇게 또 크로스로도 꽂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큰 주전자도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그릴도 있어요. 요 요리용 받침대가 없어도 이렇게 그릴을 바로 화로대 위에 올릴 수 있습니다. 위에 딱 맞네요. 화로대를 꽉 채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공간이 조금 더 있어서 이쪽으로 숯이나 장작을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액세서리와 함께 활용성이 좋아서 정말 잘 만든 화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이십만 유튜버, 대형 유튜버는 다르구나 또 느꼈습니다. 화로대의 총평을 내리자면 우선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십이만 구천 원이고요. 그리고 튼튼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오래 쓸 수 있는 화로대입니다. 두 번째는 수납이 좋습니다. 다 접으면 요만한 가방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수납도 정말 좋고요. 세 번째는 디자인도 예쁜데 불멍할 때 불도 예뻐요. 그리고 활용성입니다. 이런 숯 그릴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아까 보여드린 받침대를 여기 꽂아서 냄비나 주전자를 올릴 수도 있고 그리들도 올릴 수 있겠네요. 활용성도 좋은데 무엇보다 가격이 정말 좋아요. 이 정도 퀄리티의 큰 사이즈의 화로대가 십만 원 초반대에 구입할 수 있는 게 많지 않거든요. 다 기존 제품들이 많이 비싸요. 그런데 가격이 정말 좋게 나와서 또 구매 좌표는 영상에도 태그가 되어 있지만 밑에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